안녕하세요, 감규리입니다. 오늘은 또다시 광고 영상으로 찾아뵙게 되었는데요. 혹시 예전에 처음으로 받았던 temu 광고를 기억하고 계시나요? 그때 그 영상이 장난감들한테 반응이 좋아가지고 temu 광고주님이 마음에 드셨는지 또다시 연락이 와가지고 광고를 한 번 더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도 저번에 광고를 촬영한 이후로 그때 받았던 상품을 아직까지 잘 사용하고 있고, 그리고 그 뒤로도 이제 개인적으로 테무에서 이것저것 많이 구매해서 사용하고 있거든요. 장난감들한테도 다시 소개해주고 싶었는데 때마침 또 광고를 주셔가지고 이렇게 기분 좋게 다시 광고 촬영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광고주님께서 테무를 이용하고 싶은 장난감들을 위해 이벤트 코드를 준비해 주셨습니다. 무려 13만원 상당의 쿠폰이랑 감규리가 이번 영상에서 사용했던 제품을 최대 90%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가 가능하다고 하니까 꼭 한번 이용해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번에 소개할 상품들은 여행을 갈 때 들고 가면 유용할 만한 상품들을 좀 소개하려고 해요. 테무가 가성비 좋은 제품들이 많아서 여행 때 가볍게 들고 가기 좋아 보이는 상품들이 많더라고요. 요거는 스마트워치입니다. 저는 여행을 다닐 때 너무 비싼 전자기기는 혹시라도 분실할까봐 좀 조마조마하고 그러거든요. 근데 temu 전자기기들은 가성비가 워낙 좋아가지고 정말 가볍게 사용하기 좋더라고요. 실제로 디자인도 이렇게 되게 이쁘고 기능도 좀 다양해서 이번 여행 때 잘 사용했습니다. 요건 휴대용 사진 프린터입니다. 스마트폰이랑 연동해가지고 갤러리에 있는 사진을 즉석에서 인쇄 가능한 제품입니다. 저도 이번 여행 때 촬영한 사진을 한번 인쇄해보려고 하는데요. 오, 화질도 깔끔하고 이거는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Good! 그리고 전자제품 말고도 저렴하고 귀여운 상품들이 되게 많았어요. 이렇게 네일 팁도 사가지고 한번 붙여봤습니다. 흐흠, 어떤가요? 괜찮은가요? 지르개 같아서 좀 귀엽지 않나요? 네. 여행 갈 때 필수품인 보조 배터리도 하나 구매했습니다. 디자인이 되게 귀엽죠? 그런데 무려 손난로 기능까지 들어가 있어가지고 요즘같이 추운 겨울에 사용하기에는 일석이조 아닌가요?
그리고 이번 여행 때 쓰려고 블루투스 이어폰도 하나 구매했습니다. 아까랑 비슷한 이유로 가격이 엄청 많이 저렴해서 부담 없이 들고 가기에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음질도 상당히 괜찮았습니다. 가성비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그냥 귀여워서 구매해본 가방이랑 요건 휴대용 목베개인데 야, 이게 상당히 좋더라고요. 평소에는 이렇게 조그맣게 있다가 공기를 넣으면 빵빵해지는데 야, 이게 되게 편해요. 이걸로 비행기에서 개꿀잠 잤습니다. 흐흠. 그리고 이번 여행 때 입고 갈 귀여운 옷도 하나 샀습니다. 고양이 니트입니다. 귀엽죠? 아무튼 지금까지 소개한 제품들을 실제로 사용하려고 여행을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냥 가보냥. 비행기가 아침 일찍이라 새벽같이 밖에 나왔습니다. 이날 밖이 굉장히 추웠어가지고 아까 소개했던 보조 배터리 겸 손난로를 아주 열심히 사용했습니다. Good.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이번에도 또 일본에 갈 건데 사실 매번 영상에서 더 이상은 여장을 하지 않겠다고 했지만 이번에는 광고 촬영 때문에 어쩔 수 없으니까 이번이 정말로 마지막입니다. 아침 비행기라 밤을 새고 온 거라서 졸려 죽겠더라고요. 바로 목베개 꺼내가지고 개꿀잠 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생각보다 편하더라고요. 더 나이스. 이번에 ANA라고 하는 일본 국적의 비행기를 타서 그런지 비행기 안이 일본어로 가득했습니다. 신기했어요. 그리고 temu에서 산 블루투스 헤드셋도 써봤습니다. 디자인이 예뻐가지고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제가 어떤 노래를 듣고 있냐 하면은 저의 여행 갈 때 설레이는 마음을 전달하기 위해서 심박수를 재봤습니다. 이 정도면은 심장이 빨리 뛰고 있는 거겠죠? 아마도. 도쿄에 도착했습니다. 날씨가 엄청 좋네요. 사실 이날은 일정이 뭐 딱히 없어가지고 그냥 숙소 가서 쭉 쉬다가 저녁에 머싸님이랑 저녁을 먹기로 해가지고 그때 잠깐 나왔습니다.
시장 마요네즈를.
인사 한 번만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머싸입니다.
아, 감귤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요리대회를 나갔거든요.
아, 그 연화 때.
근데 거기서 재료가 우설이었어요.
오.
오늘은 도쿄에서 저렴하게 렌탈이 가능한 코스프레 스튜디오가 있다고 해가지고 거기를 한번 찾아가 보려고 합니다. 사실 이번 광고를 하면서 굳이 여장은 안 해도 되긴 했지만 썸네일 어그로를 끌고 싶어가지고 간 거긴 해요. 하지만 이렇게라도 하지 않으면 장난감 내 영상은 봐주지 않는걸. 도착했습니다. 뭔가 되게 평범한 건물 안에 있어가지고 길 찾는데 좀 힘들었습니다. 바로 안에 들어가 볼게요. 약간 뭐랄까 다양한 컨셉으로 촬영이 가능하도록 인테리어가 되어 있었습니다. 요거는 입어도 되는 건지는 잘 모르겠네요. 그냥 소품 같기도 하고. 그리고 저거는 촬영용이겠지만 침대가 있어가지고 피곤하면 누울 수 있을 것 같아서 좋았습니다. 그리고 옆방에는 게이밍 컨셉 방도 있었습니다. 이때 깜빡하고 안 해봤는데 요 컴퓨터 실제로 게임이 돌아갈까요? 이때 한번 켜볼걸. 짜잔. 시나몬롤 캐리어예요. 귀엽죠? 과연 안에는 뭐가 들어있을까요? 저는 항상 여행을 갈 때 혹시라도 촬영을 하게 될 거를 대비를 해가지고 이렇게 비상용 코스프레 옷을 들고 다닌답니다. 미친 것 같다고요? 저도 알아요. 이번에는 무녀복이랑 세일러복이랑 이것저것 들고 와봤습니다. 일단은 무녀복을 입어봤는데 저 솔직히 이제는 이런 영상 올리는 거 좀 부끄럽거든요. <laughs> 그래도 이번에는 광고니까 용서 부탁드립니다. temu에서 산 카메라로도 한번 촬영해볼게요. 비상용으로 들고 온 세라복도 일단은 입어봤습니다.
이번 영상도 재미있게 봐주셨나요? temu에서 광고를 주신 덕분에 이렇게 재미있는 영상도 만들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이번 영상에 나온 것처럼 temu에는 정말 저렴하고 유용한 물건들이 많으니까 이번 기회에 이벤트 코드도 사용해서 장난감들도 한 번씩 temu 이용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번에 기회가 되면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